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팔 조로 넘어갈게요. 임산부의 신고입니다. 자, 임산부가 이 법에 따라서 보호를 받으려면 본인이나 보호자가 의료기관 또는 보건소에 임신 또는 분만 사실을 신고해야 돼. 그러니까 내가 의료기관에 가서 저 애기 가져서 뭐 신고라기보다는 하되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법에 따라서 보호를 받는다는 거죠. 자, 동그라미 이 번이에요. 의료기관의 장, 보건소장은 이렇게 신고를 받으면 이를 종합해서 자, 밑에 보시면 특별자치시장, 특별자치도지사 시장, 그렇죠? 일명 시군구청장입니다. 시군구청장에게 보고해야 돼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아, 이게 시군구청장까지 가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동그라미 삼 번에 자, 의료기관의 장, 보건소장은 자, 의료기관이나 보건소에서 임산부가 사망했어 또는 사산했어 또는 신생아 사망했어, 이것도 시군구청장이 보고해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리고 동그라미 사 번이에요. 의료기관의 장은 해당 의료기관에서 미숙아나 선천성 출-, 이상아가 출생했어. 보건소장에게 보고해야 돼요. 그러면 보건소장 뭐 하는데? 동그라미 오 번. 이렇게 보고를 받은 보건소장은 자, 그 보호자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보건소장에게 그 출생 보고를 이송해야 돼요. 뭔 소리인지 아시죠? 그러니까 어, 영등포구의 의원에, 의원에서 산부인과 의원, 산부인과에서 애가 태어나는데 미숙아야. 근데 영등포구입니다. 근데 이, 사, 이 아이가 어디에 사냐면, 어, 종로구에 산다고 합시다. 그러면 하여튼 이 의원은 영등포 보건소장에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. 그러면 이 영등포 보건소장은 어, 이 아이가 종로구 살아? 그럼 종로구 보건소장에게 넘긴다는 거죠. 그럼 요 사람 뭐 할까? 등록 카드를 작성하겠죠. 그래서 이제 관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얘기가 좀 써 있습니다. 자, 구조를 볼게요. 자, 아기가 태어나서 신고를 받았다면 모자보건수첩을 발급합니다. 그래서 이 모자보건수첩은 아기가 어, 출생됐다고 신고가 들어오면 바로 발급을 해줘. 그래서 그게 일 번에 있을 겁니다. 시군구청장은 신고된 임산부나 영유아에 대해서 모자보건수첩을 발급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있고, 구조의 이는 미숙아 등의 출생 보고를 받은 보건소장은 그거에 대해서, 미숙아에 대해서 정보를 기록 관리해야 된다라고 돼 있고, 기록하고 관리를 어떻게 하냐? 십 조입니다. 십 조. 자, 십 조를 보시면 시군구청장은 임산부, 영유아, 미숙아 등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건강진단 예방접종 실시하거나 모자보건 전문가. 근데 이 모자보건 전문가가 좀 보실래요? 의사, 한의사, 조산사, 간호사 뿐이 아니야. 간호조무사도 있어. 그죠? 간호조무사의 자격을 인정받은 사람으로서 모, 모자보건사업에 종사하는 사람. 그러니까 모자보건 전문가는 모두 여섯 사람입니다. 이것도 한번 시험 문제 나올까 봐. 맞지? 여섯 사람.
좀 기억을 해두시고, 그래서 이 모자보건 전문가에게 그 가정을 방문해서 보건진료를 하게 하는 등 보건관리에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동그라미 이 번이에요. 자, 임산부 영유아 미성아 중에 입원 진료가 필요한 사람에게는 다음 각호의 의료 지원을 할 수 있다. 진찰, 약제 치료제의 지급, 처치 수술, 의료시설의 수용, 간호에서 이거 어디서 봤어요? 우리 건강보험 하면서 보셨죠? 네, 이런 걸 똑같이 해줄 수 있다는 거죠. 이렇게 있고, 자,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십 조의 이, 자, 중한 신생아 집중치료시설 등도 지원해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십 조의 삼 제목만 봅니다. 모유수유시설을 설치하는 걸 지원.